안녕하십니까. 토론토 마이베스트홈 대표 realtor 김일봉입니다. 네, 오늘도 기분 좋은 청명한 날에 이곳 토론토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제 첫 번째 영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찍고 있는데요. 어, 맨 먼저 어떤 내용으로 인사를 드릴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제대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에, 저는 이천삼 년부터 매년 한국에 나가서 캐나다 이민 오실 분들을 위해서 이곳 토론토 생활의 그 전반적인 내용, 그리고 부동산과 정착과 관련된 세미나를 꾸준히 해왔었고요. 어, 몇 년 전부터는 그 세미나를 유튜브 형식으로 바꿔서 좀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왔었는데요. 그동안 미루어지다가 이제서야 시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바뀐 이것, 어, 토론토 정보들도 잘 업데이트해서 하나하나 조금 더 상세하게 앞으로 준비해 볼까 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어, 이민을 이미 결정하신 분들 뿐만 아니라 이민에 대해서 처음 생각하시는 분들, 어, 또는 그 누구든 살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수도 있는 그 이 이민 가는 것에 대해서, 어, 제가 당시에 이민 왔었을 때 그 경험과, 아, 그리고 평소에도 이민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왔던 몇 가지 내용들을 먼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곳 캐나다뿐만 아니라 미국이든 세계 어느 나라든 이민 결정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 전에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한국에서 조경기술사 사무소를 운영하다가 이천일 년에 이곳 캐나다에 살고 싶어서 어, 토론토로 정말 느닷없이 이민 오게 됐는데요. 온 후에 일 년 반 정도 준비해서 어, 마이베스트홈 닷컴 이 부동산 realtor 사업으로 제가 할 일의 방향을 정하고 어, 지금까지 해왔는데요. 어, 당시에 이민 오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초까지 이민 붐이었죠, 그때가. 아, 그래서 그분들께 어, 이곳 토론토 생활에 대해서 올바른 정보를 알려드리고 오셔서 잘 정착하시고, 어, 그분들 부동산에서도 꼭 성공하실 수 있도록 내가 한번 노력해보자 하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매일 웹사이트 정보 업데이트하고, 어, 이메일로도 꾸준히 정보도 보내드리면서, 어, 한국에 그리고 밴쿠버까지 매년 가서, 어, 세미나도 계속하면서, 어, 정말 바쁘게 지내다 보니 어느새 이십 년이 넘는 시간이 훌쩍 지나버렸습니다. 에, 감사하게도 그동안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어, 분에 넘치게 사랑해 주셔서, 어, 현재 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저도 벌써 이민 온 지 이십삼 년째인데요. 음, 저는 여전히 이곳 캐나다에서 행복합니다. 행복이라는 말이 정확한 표현인지는 확실치는 않지만 그 의미에서는 행복에 매우 가까이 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어, 이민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얼마든지 오십시오. 어, 환영하고 응원합니다. 사업이나 여러 가지 본인이 원하는 그 어떤 새로운 꿈을 위해 도전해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요.
또는 그냥 평범한 생활이 좋고 이 캐나다의 그 꾸밈 없고 자연스러운 생활을 살아보시고자 하시는 사람들에게도 이 캐나다 이민은 다 좋습니다. 한국에서 작은 거라도 뭔가를 이뤄봤던 사람은 캐나다 와서도 분명히 이룰 수 있습니다. 한국이니까 되고 캐나다라서 안 되고 이러지 않습니다. 똑같이 사람들이 모여 사는 것이고 서로 돕고 도움받고 감정은 통하고요. 오히려 더 빨리 더 크게 이룰 수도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캐나다 생활의 장단점, 특히 단점에 대해서 많은 유튜버들이 영상 하나씩은 거의 다 만든 것 같은데요. 그런데 내용은 대부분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주거비, 물가 아주 비싸고 모든 게 느려 답답하고 의료 체계는 복잡하면서도 아주 느리고 취직도 어렵지만 취직이 돼도 영어가 약하면 대우도 제대로 못 받고 대중교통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 그 캐나다의 단점이 있는 반면에 한국은 이제는 그와 정반대로 장점들이 훨씬 많아졌다고 합니다. 캐나다 가서 그런 힘든 노력을 할 거면 그런 노력을 한국에서 하면 오히려 한국에서 더 잘 살 수 있다. 요즘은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역이민을 가는 사람들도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거의 이런 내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하나하나 보면 다 맞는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살아가는 의미와 가치를 생각하고 사시는 어떤 분들에게는 그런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장점이나 단점이 있다고 한들 본인들에게는 그것들이 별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많은 장점 중에 본인이 좋아하고 원하는 것이 별로 없을 수도 있고, 대신에 그 수많은 단점들 중에 그 중에 딱 하나만 극복해낸다면 그것이 수많은 장점들보다도 그 사람에게는 더 큰 가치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단점이라는 말이 이민에 있어서는 어울리지 않는 말일 겁니다. 이 캐나다와 한국은 동양과 서양 오랜 기간 내려온 그 각각의 전통과 풍습이 있고 사회체제, 경제체제가 완전히 다른데요. 그것을 장점과 단점으로 단정을 지어버리고 점수를 매긴다는 것은 어찌 보면 우스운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는 국어가 영어니까 당연히 영어를 잘해야 되고요. 어, 물가가 비싸고 의료 시스템이 늦고 어, 대중교통 불편하고 이런 점들은 한국인에게 단점이 아니고 기존의 환경을 생각하고 당연히 받아들여야 하는 것들이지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그동안 겪어보지 못한 것들이기 때문에 단지 불편할 수 있는 것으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 불편함이 있다는 것을 기본 전제로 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런 불편함은 내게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이민을 가는 것이 내게 더 큰 행복을 줄 것이며 나는 모든 것을 극복해내고 싶고 그럴 자신이 있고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려운가요? 그러나 그게 그렇게 어려울까요? 한 가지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생활비 들어가는 것을 합산해서 개략 계산을 해보니 캐나다의 생활비가 한국에서보다 최소한 일 점 오 배는 더 드는 것 같습니다. 캐나다 물가가 너무 비싸 생활하기 힘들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제가 봐도 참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오른 폭은 한국이나 캐나다나 거의 비슷합니다. 어, 저는 원래 통계나 숫자 같은 거 인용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정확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가지만 드려보겠습니다. 어, 캐나다 일 인당 국민소득이 대략 오만 삼천 불, 한국이 약 삼만 삼천 불, 약 일 점 육 배 캐나다가 더 높습니다. 그런데 물가도 일 점 오 배 정도 높으니까 두 나라의 사는 수준은 비슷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들 말씀하시겠죠. 이민자들은 소득이 그만큼 안 될 거니까 살기가 더 힘들다는 얘기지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누구라도 받을 수 있는 최저시급만 놓고 보면 한국은 구천육백이십 원, 약 십 불이고요. 이거 토론토는 십육 점 오오 불입니다. 법적으로 보장된 가장 낮은 임금도 캐나다가 일 점 육오 배 높습니다. 물가 차이 나는 것과 누구든 벌 수 있는 최저임금 차이도 거의 같습니다. 그렇다면 경제적 기준에서의 삶의 수준은 거의 같다고 봐야 합니다. 대신에 한국에서는 남의 이목이라든가 자존심 때문에, 그리고 그 뿌리 깊은 학연, 지연, 소위 말하는 백, 뒷배경, 그런 것들로 인해서 참 어려운 일도 많이 생기고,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laughs> 비교당하고 이런 좋지 않은 감정노동이나 스트레스가 참 큽니다. 이런 것들과 상관없이 사시는 분들도 일부 있겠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정도의 차이만 있지 힘들게 느끼면서도 그냥 받아들이고 살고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커지면 아무리 다른 게 좋아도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삶의 질은 아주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곳 캐나다는 그런 느낌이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만 일상생활에 신경 쓸 만큼은 아닙니다. 대부분 오로지 자기 일에, 자기 하고 싶은 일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 그것 하나만 본다고 해도 아, 그래 맞다, 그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어, 거기다 결혼해서 아이 낳으면 태어나서부터 십팔 세 성인 되기 전까지 매달 보조금 넉넉히 주지요. 어, 그것만 꾸준히 십팔 년간 복리로 모아도 어, 대학 학비뿐만 아니라 결혼자금까지도 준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의료비도 수술비, 입원비 모두 무료고요. 나이 들어 은퇴 후를 대비해서 알알에스피도 매년 적립하면 이 나라 세금 참 많이 냅니다만 세금도 많이 줄어들고 은퇴 후에도 경제적으로 상당히 도움이 되지요. 어, 정부에서 나오는 노령연금도 대부분 부부 합산 삼천 불 정도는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알알에스피 잘 들어놓으신 분들은 그것까지 합쳐서, 어, 노년을 정말 큰 걱정 없이 행복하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요람에서 무덤까지의 그 경제 문제를 이렇게 몇 가지만 단순하게 놓고 봐도 캐나다가 꽤 안정돼 보이는데 어떠신가요? 캐나다의 좋은 점만 놓고 보니까 그렇다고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확실하지는 않은데 뭔가 불편하다고 생각되는 일일수록 어, 조금만 더 유연한 눈으로 여유롭게, 네, 긍정적으로 본다면 우리의 하루하루의 일상생활 자체가 늘 희망과 설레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희망 고문이라고요? <laughs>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네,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한국이 살기가 편한가? 캐나다가 편한가? 아직도 이런 우매한 질문을 본인에게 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어, 중요한 것은 무엇이 내 마음에서 더욱 의욕이 생기게 하고 에너지가 생겨서 살아가는데 더 활기차고 더 행복스럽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거겠죠. 어, 그것은 본인이 좀 더 곰곰이 솔직한 마음으로 생각해 보시면 더 진실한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어, 사람들이 보통 이런 말들을 하지요. 무언가를 지극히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하면 될 것도 같은데 안 되면 어떡하지? 정말 될까? <laughs> 걱정이 될 때 하는 게 좋을까요? 하지 않는 게 좋을까요? 어, 백 번 양보해서 하고 나서는 무조건 백 퍼센트 후회하게 되는 것이 이미 정해졌다 해도 해보고 후회할 거냐 안 해보고 후회할 거냐 했을 때 뭐가 나을까요? 그래도 어, 해보고 후회하는 쪽이 낫지 않을까요? 어, 세상 만사가 한쪽으로만 좋은 건 없다고 합니다. 아, 하나를 얻으면 분명 하나는 잃는다는 거지요. 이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민의 좋은 점을 찾아서 이민 가면 얻은 것도 많이 얻겠지만 대신 많은 것을 또 잃게 됩니다. 에, 고국의 부모님, 친지, 친구들과 헤어지게 되고 한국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거의 다 잃게 되는 겁니다. 결국 오십일 대 사십구의 그 작은 차이의 선택에서 오십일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오십일이 본인에게는 구십이나 구십오 정도의 큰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민을 선택하게 되는 거지요. 어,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해서 선택했고, 어, 지금도 여전히 그때 그 중요한 순간에 결정 참 잘했다 생각하게 되고 그런 생각 날 때마다 기분은 더 좋아집니다. 이민, 정말 가고 싶은 이유가 충분하시다면 적극 추진하시고 오셔서 후회 없는 삶을 사시고 그리고 끝까지 행복하시길 응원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의 과정이 우리가 살아가는 의미와 가치에 부합이 될 때, 예, 좀 더 쉽게 말해서 내가 좋다, 옳다, 하고 싶다, 해야 한다 하고 생각하는 것들을 굽히지 않고 진짜 행동으로 옮기며 살아갈 때, 그때 더 큰 힘이 생기고 그 동력이 일의 추진력을 더 크게 키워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삶의 그 최종 목적지에 생각보다 빠르게 데려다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한 가지 제안을 해본다면요. 이민을 생각하실 때 예를 들면 이민 결정하는 데 영향을 주는 조건이 본인 생각에 열 가지가 있다고 가정할 때 모든 조건 하나하나에 십 점을 매겨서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 되면, 즉 일곱 가지 조건 이상이 만족이 되면 이민 가는 쪽으로 결정하겠다 하시고 준비하시면 아마 결론은 대부분 부정적인 쪽, 그래 아유 이민은 무슨 안 가는 게 낫지 하는 쪽으로, 어, 결론이 나기 쉬울 겁니다. 왜냐하면 환경이 전혀 다른 외국에 나가 사는데 당연히 많은 조건에서 대부분 어려움이 아주 클 테니까요. 그러나 그 조건 중에서 가장 본인이 원하고 본인 삶에 가장 큰 가치가 있는 쪽부터 제일 높은 점수를 주고 결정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런 걸 우리는 보통 가중치라고 하지요. 그 가장 원하는 조건에 몇 점을 줄지는 아마 본인이 제일 잘 아실 거고요. 어, 삼십 점, 사십 점이 될 수도 있고 크게는 칠십 점, 팔십 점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한 가지 조건이 칠십, 팔십 점이 된다고 한다면 그분은 그 조건 하나만 맞는다면 나머지 아홉 가지 조건이 다 만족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한 가지 조건 쪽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고요. 반대로 아홉 가지 조건이 다 맞는다고 해도 그 중요한 한 가지가 충족되지 않는다면 결국엔 행복하지 않는 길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해서 바로 이민 결정한 케이스입니다. 어, 저는 어려서부터 일단 하고자 하는 생각이 강하면 무조건 일단 저지르고 봅니다. 아, 물론 그 일을 저질렀을 때 뒤에 시행착오가 생겨서 힘들어질 걸 알지만 정말 하고 싶어 하는 그 설레임이 그 걱정보다 훨씬 강해서 일단 저지르자 하고 일을 시작합니다. 아, 당연히 뒤에 시행착오도 생깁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시행착오는 대부분 진행 과정에서 다 해결이 됩니다. 그 시행착오가 나타나면 해결하기 위해 또 여기저기 뛰며 바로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러면 전에 나도 몰랐었던 나의 새로운 장점이 나타나서 아주 부드럽게 해결되기도 하고요. 또 다른 문제점들도 해결하고자 애쓰다 보면 자신도 깜짝 놀랄 만한 아이디어나 지혜가 생겨서 순식간에 해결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이 느닷없이 나타나서 도와줘서 해결이 되기도 하고요. 음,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아, 생각하고 고민하고 어, 머릿속에만 있는 상태에서는 해결이 되는 일도 해결이 안 되는 일도 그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머리만 아프고 스트레스 쌓이고 그저 본인에게 손해만 되는 아까운 시간 낭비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면 그 행동하는 움직임, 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이나 환경을 자극하게 되고요. 그 자극을 받은 그 주변 사람이나 환경이 리액션으로 어, 내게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그 무언가를 막 내게 주기 시작합니다. 그걸 내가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어, 내가 몰랐던 그 새로운 그 해결의 실마리들, 그 아이디어나 지혜가 하나씩 둘씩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 그 머릿속의 생각을 직접 행동으로 움직여 진행한다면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모두 다 해결된다는 겁니다. 이런 경험이 없으신가요? 없다고요? 아닙니다. 누구라도 살면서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다만 있었지만 걱정되고 힘들었던 기억이 더 강해서 생각이 나지 않을 뿐입니다. 그래도 정말 없다고요? 아, 그렇다면 작은 일이라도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거든 바로 저지르고 해보십시오. 어, 정말 좋은 결과를 체험하게 될 겁니다. 어, 또는 어떤 때는 걱정했던 시행착오는 전혀 생기지도 않고 일사천리로 일이 잘 진행되기도 합니다. 아, 이럴 땐 정말 뿌듯하고 그 먼저 이뤄냈다는 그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커지고 더 큰 일도 서슴없이 도전하게 되는 동력이 됩니다. 어, 이렇듯 먼저 빨리 결정하고 시작해서 얻어지는 결과가 어, 이렇게 중요한 일인데 신중해야지, 천천히 깊이 더 생각해봐야 돼 하는 생각으로 늦게 결정을 하거나, 또는 어쩔 땐 결정 자체를 안 하는 것이 마음 편하다고 생각하고 아유 겁나 불안해 하면서 아예 결정을 안 하는 것보다 항상 제게 최종적인 결과는 훨씬 좋았다는 것입니다. 어, 이런 과정들이 제가 이민을 오고 싶어 했고 어, 즉시 결정하고 와서 살아왔던 모든 생활에 똑같이 적용이 돼서 이곳 캐나다 토론토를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 제 인생 과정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민 과정의 사연들이 이곳에 사는 모든 이민 가정에 다 있겠지요. 저도 그런 여러 사람 중에 하나의 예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어, 여러분의 이민에 대한 생각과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엔 어떤 분들이 이민에 좀 더 궁합이 맞을지, 궁합이라는 말이 딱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말로 좀 더 빨리 적응해 가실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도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내용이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또는 마이베스트홈 닷컴 사이트를 통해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든 캐나다 이민 가족이 더 행복해지시고 경제적으로도 크게 안정되는 그날까지 저희 마이베스트홈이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